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송파 거여 이스트플러스, 송파구 거마로 오 길 육, 지하 이 층, 지상 삼십오 층 네 개 동 삼백구십삼 세대로 지어질 예정인데요. 어, 뭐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윤석열 당선자가 이제 같이 됐, 됐죠. 그래서 이곳은 아마 향후 오십 층 가까이까지 올라가지 않을까, 이게 제 조심스러운 생각이고요. 어, 거여역 이 번 출구에서 사십 미터, 도보로 이십 분, 이십 초 거리도 안 돼요. 지금 보시다시피 입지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지역에 초중고가 학군이 상당히 우수한 지역이에요. 보인중학교부터 시작해서 지금 보시면은 신문에 나온 건데요. 이월 달에 한 달 전이죠. 서울시에서 지주택 사업할 때 기존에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해야 됐었는데 앞으로는 구십 퍼센트까지만 확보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신문에 나온 기사 내용을 여러 시청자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게 방송 내용에 첨부를 했습니다. 이 구십오 퍼센트 상당히 어렵거든요. 구십 퍼센트까지만 된다면은 이 지역주택 사업에 날개를 달게 된 거죠. 여기 입지 자체는 어, 잠실도 가깝고 수서역도 가깝고 상당히 입지가 좋습니다. 그리고 송파 거여 마천 뉴타운과 인접해 있고 위례 신도시하고도 인접해 있어요. 이 두 지역에 거의 중심 센터에 있기 때문에 향후 지금 현재는 이 송파구 내에서도 이 거천 거여랑 마천이 이렇게 크게 좋다고는 생각이 안 들지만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 시세를 보면 거의 삼, 사 평 기준으로 거의 십팔억 가까이 되고 있어요. 이것 또한 입주 시점 되면은 어 거의 이십억 가까이 육박하지 않을까요? 삼십사 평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시세 차익을 많이 노릴 수 있는 주택 예정지예요. 송파구 안에 있습니다. 송파구의 여러 지역주택조합 중에서 제법 빠른 주택 예정지 중에 한 곳입니다. 이곳은 어, 교회 부지부터 매입을 했어요. 제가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고 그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교회 부지부터 말, 매입을 해서 철거를 하고 나서 일단 주차장으로 일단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입이 어려운 지역은 아예 빼버렸어요. 그래서 더 빨리 진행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점쳐보고 있, 있습니다. 일단 송파 거여에 세 곳의 지역주택조합이 있어요. 어, 송파 거여 이스트원, 그리고 어, 송파 거여 이스트 플러스, 이 두 곳은 같은 업무대행사에서 진행하는 건데 오히려 이스트원보다 입지가 이스트 플러스가 훨씬 좋습니다. 막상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어, 두산 원어스파크, 원어스파크도 괜찮아요. 이 세 곳 전부 다 어, 지구단위 접수가 들어가 있는 곳입니다. 이 보시면 현장 주변 보시겠어요? 얘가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주차장이 원래 교회가 있던 자리예요. 매입을 해서 이렇게 주차장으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앞쪽 보이는 곳이 이스트플러스 예정지예요. 작년하고 크게 바뀐 거는 없지만은 현장에서 바뀐 건 없지만 토지 매입을 오십이 퍼센트나 했다고 담당 여기 직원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어, 저, 저도 이제 지주분들한테도 전화를 많이 받았거든요. 원어스파크도 마찬가지고 이 지주분들이 많이 갈, 갈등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들한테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지주분들도 적극적으로 협조하면은 이 좋은 위치에 대물약정을 맺어도 되고요. 본인 소유의 아파트가 들어 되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지주분들도 적극 협조하셔가지고 이 송파 이 거여에 좋은 아파트 한번 입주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저기 멀리 롯데월드센터가 보이죠? 입지 자체 상당히 좋은 지주택 예정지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